하나님의 포고다. 그 일이 이루어지면 정오의 태양만큼이나 분명해지리라. 나는 이스라엘 모든 남녀와 아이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나의 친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그들, 사륙에서 살아남은 백성이 사막에서 은혜를 찾아냈다. 쉴 곳을 찾아다니다 마침내 이스라엘이 그들을 찾아오신 하나님을 만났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너를 사랑하지 않은 적이 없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사랑을 기대하여라. 더 많이 기대하여라. 사랑하는 처녀 이스라엘아, 내가 너와 다시 시작할 것이다. 너를 다시 일으켜 주리라. 다시 탬버린을 들고 춤추며 너는 노래하게 될 것이다. 예전처럼 사마리아 언덕에 포도원을 만들고 느긋이 앉아 그 열매를 즐길 것이다. 오, 그 수확이 너에게 기쁨을 선사하리라. 에브라임의 언덕 꼭대기에서 파수꾼들이 이렇게 소리쳐 부를 날이 오고 있다. 일어나라, 시온으로 가자. 우리 하나님을 만나러 가자. 그렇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다. 야곱을 향해 목이 터져라 환호성을 질러라. 그 1등 민족에게 희소식을 전하여라. 환호성을 올려라. 찬송을 불러라. 선포하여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을 구원하셨다. 이스라엘의 알맹이를 남겨주셨다. 이제 장차 일어날 일을 잘 보아라. 내가 내 백성을 북방나라에서 다시 데려오고 땅끝에서 모아들일 것이다. 눈먼 자들, 다리 절고 절뚝거리는 자들, 임신한 여인들, 산고가 시작된 임산부까지도 모아 그 거대한 무리를 다 데려올 것이다. 그들을 보아라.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올 것이다. 내가 친히 그들의 손을 잡고 길잡이가 되어주리라. 물이 흐르는 시냇가로 평탄하게 잘 닦인 길로 인도해 주리라. 그렇다. 나는 이스라엘의 아버지이고 에브라임은 나의 맏아들이기 때문이다.